이제 야구 시즌이 되면 저희 PR부가 완전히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내 얼굴이 강남 한복판에 이렇게 딱 박히니까 되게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를 보는 순간 아, 나 진짜 이래서 광고하는구나 뭔가 이런 느낌도 들었고.
근데 PR부에서 이제 활동을 한다? 그럼 피터가 이제 되기 전에도 자신감이 정착이 될 수가 있다.
피할 수 없으면 피하라! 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 1학기 PR부장을 맡게 된 PR부 35기 이소윤입니다.
네, 저는 PR부 35기 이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R부 35기 이찬주입니다.
저희 PR부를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PR부는 하나의 키워드로 얘기를 하면 브랜딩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의 기업 혹은 브랜드가 대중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활동들, 브랜딩 혹은 기업 PR 등을 좀 저희가 구체적으로 공부하는 부서인데 요즘은 되게 기업 PR 광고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공모전도 요즘 기업 PR로 가는 추세라 저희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1년 동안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한번 사진을 구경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볼까요? 오케이, 가볼게요. 첫 번째는 부스 사진이네요. 여기 CPR이랑 NPR 있는데 저희가 딱 처음 들어왔을 때 PR 부서라는 그 부서 이름이 사실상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PR 부장이 이렇게 항상 PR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주고 그리고 그에 대한 이제 다양한 활동들을 얘기를 해줍니다.
정말 처음 들어왔을 때 너무 이 사진을 보고 정말 내가 PR부 AD가 되었다는 그게 확 느껴지는 때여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그 1학기 PR 부장이었던 민경 언니가 저희 사진들을 다 조각내서 첫 번째 딱 부스 시간에
조각냈어요.
조각, 맞아요.
네.
그런 파편들처럼 이렇게 모아가지고 <laughs> 저희 사진을 딱딱 했는데 그때 와, 나 진짜 애디 됐구나. 애드플래쉬 들어왔구나. PR부구나라는 게 딱 느껴지던 그 장면이어서 이 사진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이건 이제 체육대회죠.
진짜, 그쵸.
네.
체육대회죠.
체육대회의 PR부의 자랑인 지섭 에디께서 이제 직접 우리의 응원 구호를 만들어 와가지고 우리가 다 같이 응원 구호를 외쳤던 기억이 있는데요.
진짜 근데 이때 지섭 에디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 확성기까지 들고 있으니까 저희가 4대동 체육대회 때 애드플래시만 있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막 플래시 막 이러면서 하는데 정말 이때 지섭 에디 덕분에 저희가 응원을 정말 열심히 할 수 있었고 네, 맞습니다.
맞아요. 정말 열기가 대단했죠.
PR부의 자랑입니다. 지섭 에디. <laughs> 저희가 이제 야구 시즌이 되면 저희 PR부가 완전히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
따로 야구 톡방도 있고 그럴 정도로 되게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한날은 이제 인천 문학 경기장까지 가서 쓱 경기를 본다든지 잠실에는 진짜 너무 많이 가고 저도 막 같이 모여가지고 맥주 들고 치킨 먹고 막 맥주 터트리고 이러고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지은 애디랑 민경 애디가 진짜 사직구장 너무 가고 싶다 이러면서 <laughs> 토요일날 플래시를 와야 되니까 금요일날 부산에 사직을 갔다가 이제 토요일날 올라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이 사람들 야구에 미쳤다. 근데 야구 너무 재밌고 저희 PR부에 들어오면 야구를 좋아하신다면 야구에 관심이 없으셔도 정말 야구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이게 저희의 그거죠. 뭔가 그 알맹이? PR부의 알맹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코어 같은 활동인데 한번 찬주 에디가 설명을 해줄까요?
이게 PR부에서 했던 약간 PR 관련된 실무적인 활동이었는데요. 작년에 컨셉은 EOTD라고 해서 Emotions of Today 이렇게 해가지고 자신의 오늘 감정을 이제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자 이런 캠페인을 좀 저희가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버스 쉘터 광고를 했던 사진인데 이때 이제 제가 쉘터 팀이었는데 이제 우리 애디들 중에서 감정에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터들을 뽑아가지고 사진을 찍었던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탄생한 버스 쉘터 광고인데 너무 뿌듯했죠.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이게 석촌호수 딱 뒤에 버스 쉘터에 걸렸었는데 정말 앞뒤로 저희의 광고가 실제적으로 그 버스 쉘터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이렇게 걸리니까 진짜 정말 너무 뿌듯했고 이거를 보는 순간 아, 나 진짜 이래서 광고하는구나 뭔가 이런 느낌도 들었고 저희가 또 PR 보다 보니까 아까 찬주 에디가 말한 것처럼 PR 뭔가 캠페인, CSR 캠페인 혹은 공익 캠페인 같은 것들도 저희가 스터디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사회 문제를 사람들이 감정을 잘 못 느끼고 자기의 감정에 되게 무디다 이런 문제를 잡아서 아, 그러면 너만의 진실된 감정을 한번 마주해봐, 표현해봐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이렇게 캠페인을 진행을 했고 이거는 버스 쉘터 사진입니다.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저희가 이 사진은 이제 OOH를 버스 쉘터로 하고 저희가 5개 광고판에 또 이 EOTD 광고 영상을 넣으려고 촬영을 한 날이었어요. 이때 이제 다원 에디도 그 영상에 출연을 했고 하면서 정말 무더운 날 저희가 다 카메라 들고 이렇게 촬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넘어가면 이제 진짜 강남 한복판 그 교보문고 사거리에 있는 그 광고판에다가 저희의 광고가 무려 3일 동안 송출이 되는 그게 있었는데 저희 PR부가 진짜 PR 캠페인을 만들어서 버스 쉘터에도 저희의 광고를 이미지를 걸고 그리고 강남 한복판에 정말 사람이 많이 다니는 그 강남 한복판에 저희의 광고 영상이 걸린다는 게 너무너무 뿌듯했고 그리고 진짜 영상에 출연하고 만든 우리 다원 씨는 어땠는지.
맞아요.
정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기획부터 해서 끝까지 촬영까지 해서 on air가 되는 걸 제 눈으로 직접을 보니까 또 저는 어디 이렇게 드러내는 거 좋아하는데 내 얼굴이 강남 한복판에 이렇게 딱 박히니까 되게 뿌듯하고 좋더라고요.
정말 PR부에 들어오시면 저희 이번에 더 오프라인으로 크게 할 거니까 정말 좋은 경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찬주 에디가 발표를 하고 있는 사진이네요. 저희가 PR부가 정말 발표를 너무 잘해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부스 때도 이제 경쟁 PT 때 피터를 많이 할 수 있도록 발표를 열심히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부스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저희가 발표를 하면 막 주접 이런 것도 다 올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저희가 정말 그 발표에 대한 자신감도 올려주는 부서이기 때문에 자신감 없으셔도 여기 올라오면 어차피 발표를 너무 잘하게 된다.
어차피 하게 된다.
정말.
<laughs> 그리고 또 PT를 하게 되면 다들 뒤에서 응원해주고 웃어주는 얼굴로 봐주니까 아무래도 자신이 없다가도 나가면 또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저희 상반기 프로젝트 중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가 경쟁 PT라는 활동이 있는데 그때는 여러분 신입 기수가 무조건 피터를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
근데 PR부에서 이제 활동을 한다? 그럼 피터가 이게 되기 전에도 자신감이 정착이 될 수가 있다.
그쵸.
정말. 너무 예쁜 사진인데 찬주에 대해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게 저희 PR부에서 수강민찬이라고 이제 4명 조합이 있는데 이 조합끼리 공모전에 갔다가 공모전 뒤풀이로 양평에 가서 패러글라이딩을 하고 온 사진입니다. PR부는 뒤풀이 스케일도 다르죠?
그쵸. 너무 다르죠.
이런 뒤풀이에서 많이 친해지는 것 같아요.
추억이네요. 엄청 많이 친해지죠.
맞아요, 진짜. 그리고 따로도 되게 자주 만나가지고 아, 나 동아리 사람들이랑 안 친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돼요, 정말. 하나, 둘, 셋. 저는 트리가 아무래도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이게 딱 플래시 들어와서 첫 팀 활동이어가지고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같이 이제 기존 기수분들이랑 아, 이렇게 이렇게 한다 뭔가 하면서 트렌드 리포트를 작성하는 게 있는데 이게 살짝 경피 직전에 뭔가 자료 준비를 어떻게 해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저는 트렌드 리포트 트리라고 부르거든요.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PR부 내에서는 PR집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그럼 PR집의 주제를 왜 한 달에 한 번씩 꼭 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거를 주제 선정을 하다 보면은 그 달에 나왔던 TVC라든지 어떤 브랜드가 어떤 캠페인을 했는지 그걸 아무래도 다 찾아보게 되기 때문에 왜 우리 아무리 광고 동아리지만 광고 안 찾아보잖아요. 저는 사실 프리미어 쓰거든요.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이번 PR집을 기회로 아무래도 한 달에 나온 그런 광고들을 훑어보는 시간이 되지 않나 해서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저는 선배님들이 FT하러 오셨던 그런 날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사실 저희가 실무자단에 계신 분들이랑 이렇게 좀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소한 것까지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FT 시간을 통해서 선배님들의 그런 실질적인 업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 정말 아는 언니 오빠처럼 재밌게 질문도 하고 답변도 듣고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우리는 잃어버린 것도 없이 뭔가를 찾는 사람들이야 라고 광고하는 사람들을 이제 정의해 주셨던 선배님이 계셨는데, 그때 이제 모든 애디들의 감명을 받아서 그 멘트를 이제 기억을 하고 저장을 해놓고 했던 그런 순간이 또 기억에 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날에 이 PPT 장표가 모든 애디들 스토리에 다 올라왔었어요. 정말, 정말, 맞아, 맞아요.
다 핸드폰을 꺼내서 아, 이건 명언이다.
정말 그 기억 남았던 FT였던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오늘 이렇게 PR부 1년을 돌아보면서 저희가 했던 PR 캠페인, 이거를 저희가 1년에 정규 커리큘럼으로 들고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정말 준비를 잘하고 있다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했던 그런 commentary 시간이었고, 저희가 정말 4대동 유일한 PR 부서이기 때문에 꼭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1년 사진을 이렇게 훑어보다 보니까 정말 많은 걸 배우고 내가 발전해 왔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사진에 담지 못했던 저희의 순간들이 너무 많아서 보면서 약간 추억에 약간 잠기면서도 아, 우리 이거 말고 어떤 것도 했었는데 하는 게 자꾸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맞아.
맞아요.
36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저희 재밌는 거 알찬 활동들 같이 많이 하면서 재밌게 놀아요.
맞아요. 정말, 정말 뜻깊은 활동들도 많이 할 거고 꼭 기대해 주시면서 PR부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6기들아! 어서와! 이렇습니다, 저희 부서가. <laughs> 저희는 36기가 꼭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건 아니지만 뽑고 싶다면 좀 하나에 얽매이지 않고 큰 숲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좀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하다 보니까 그 순간순간에 집중해서 열정을 마음껏 뿜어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좀 섬세하고 다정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막 기업의 캠페인 관련된 것들도 사실 그 기업이 했던 그런 캠페인들에 대한 애정 어린 시선이 있어야 그걸 이제 콘텐츠로 만들 수 있는 기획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애정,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것들에 대한 애정이 좀 많이 있는 다정하고 섬세한 사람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그러면 우리 36기한테 하고 싶은 말 우리 막내가 한번 해볼까요?
막내가 해볼까요?
36기들아, 어서 와.
다 같이 한번 해줄까요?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36기들아,
36기들아, 어서 와.
이때까지 PR부 코멘터리였습니다. 하나, 둘, 셋. 피할 수 없으면 피하라라!